한때 세상을 구하던 남자가 이제는 자신의 기억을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는다. 다만 잊혀질 뿐이다. 그 말처럼 브루스 윌리스는 지금도 우리 마음속에서 불멸의 액션 히어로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 속에 그는 전혀 다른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름조차 서서히 사라져가는 병, 전측두엽 치매 FTD와의 싸움 말이죠. 1955년 서독의 작은 마을 이다르 오버슈타인에서 태어난 브루스 윌리스. 미군 아버지와 독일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 2살 때 가족과 함께 미국 뉴저지로 이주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말을 더듬었던 그는 무대 위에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무대에 서면 나는 말이 막히지 않았다. 그 경험이 그를 연기로 이끈 시작이었죠. 고등학교 졸업 후 경비원, 사립탐정 조수, 바텐더 등 수많은 직업을 전전하던 그는 뉴욕의 한 바에서 우연히 연극 관계자에게 발탁되었습니다. 그의 유머러스한 말투와 자유로운 몸짓은 금세 주목받았고 1985년 TV 시리즈 블루문 특급으로 스타덤에 오릅니다. 하지만 그를 진정한 전설로 만든 건 1988년 다이하드, Yippee-ki-yay, Motherfucker. 평범한 경찰 존 맥클레인이 세계를 구하며 브루스 윌리스는 일상의 영웅이라는 새로운 액션 아이콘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후 펄프 픽션, 12 몽키스, 제5원소, 식스센스, 아마겟돈. 그의 이름은 곧 흥행이자 신뢰였습니다. 그러나 2022년 실어증 진단과 함께 그는 갑작스럽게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2023년 전측두엽 치매 FTD 진단. 이 병은 기억력보다 언어, 판단, 감정 조절 기능부터 무너지는 퇴행성 뇌질환입니다. 말이 점점 줄고 성격이 달라지며 세상과의 연결이 조금씩 끊어집니다. 아내 엠마 헤밍과 다섯 딸들은 매일 그를 찾아가 함께 식사하며 작은 순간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병은 아직 완치법이 없지만 조기 발견과 꾸준한 인지 자극, 사회적 교류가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정기적인 뇌 건강검진, 충분한 수면, 유산소 운동, 두뇌 활동 중 책 읽기, 악기 연주, 대화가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한때 세상을 지키던 영웅은 이제 가족의 품에서 기억 속 세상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가 남긴 수많은 영화처럼 우리 삶에도 끝나지 않는 장면이 있습니다. 당신의 뇌와 마음을 지키는 하루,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기억은 결국 우리가 살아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이니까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